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자, 안녕하세요. 훈이입니다. 자, 오늘 볼 것은 바로 에이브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클릭해주세요. 자, 현재 우리 에이브가 단기 지지라인을 터치 후에 비트가 지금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최근 코인들 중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런 종목들 솔직히 놓치시면 너무나 아깝잖아요. 맨날 오를 때 추격 매수하시고 떨어지면 팔고 맨날 손해만 보시는 이 파도 타기는 바다에서 서핑할 때만 타시고요. 이제는 제대로 된 관점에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아직 파도 타기 중이다 하시는 분들은 문의 남겨주세요. 제대로 된 관점이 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관련 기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자, 우리 에이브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기반 토큰인데요. 최근 이더리움에 호재가 있었죠. 그래서 우리 에이브 또한 상승이 나와주는 것 같은데, 자, 한번 보시면요. 자, 우리 이더리움이 펀더멘탈에서 지금 저평가가 되고 있다고 지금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이더리움이 사상 최고가 경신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 이더리움 관련 코인들이 좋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껏 약한 모습을 보였던 이더리움이 다시 한번 강하게 올라와 줄 수 있다는 건데요. 자, 이에 따라 같이 지금 호재를 받아서 같이 상승해 줄 코인들이 있겠죠. 에이브처럼 대출 관련한 금융 코인들은 더더욱 호재를 받을 가능성이 크고요. 이런 코인들 알고 계셨다가 못해도 술 한번 사 먹을 돈만 넣어두셔도 얼마나 상승할지는 모르기 때문에 저도 이 정보는 필수로 알고 계셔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보면요. 자, 에이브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2.2조 원으로 꽤나 묵직한 종목인데요. 계속해서 지금 상승 모멘텀이 증가를 하면서 좋은 상승을 해주고 있죠. 자, 그리고 MACD 지금 먼저 봤을 때 이평선들이 크로스 해주면서 골든 크로스가 지금 나와줬고요. 이번 상승으로 현재 일목구름 그리고 볼리저 밴드, EMA 등 모든 지표들을 지금 상부로 뚫고 올라와주면서 강한 상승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평선들도 지금 단기 이평선들 크로스각 나왔고 지금 중기 이평선들도 지금 사이가 벌어지면서 골든 크로스를 유지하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저는 이렇게 해서 이 16만원 이상선까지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16만 2천원 부근 저항라인에서 돌파 시도 때 어떻게 반응이 되는지 확인하셔야 추가적인 상승을 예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이 저항 라인을 강하게 뚫어준다면은 추가 상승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수익을 더 가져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아쉽지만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추가 대응법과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